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명지대학교를 소개해드리려고 온 정치외교학과 오다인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명지대학교 새로운 정문이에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명지대학교가 새로운 교육복합시설을 완공했는데요. 명지대학교 학생들도 아직 이곳에 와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새내기가 되시면 이곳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명지대학교 장점 중 하나가 건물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잘 모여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각을 해도 안전하게 세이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문에서 저희 정치외교학과 강의실까지 한 오 분이면 뛰어서 갈 수 있거든요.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육 층 정치외교학과 전공 강의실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치외교학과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저희 명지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서는 일반 정치학 그리고 국제정치학 두 가지를 모두 다 배워요. 어, 그리고 정치외교학과는 외무, 행정, 언론고시를 준비하기도 하고 뭐 국제기구 이런 데도 가기도 하고 일반 기업 가기도 하고 제가 가고 싶은 언론 분야 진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이렇게 각종 사회에 진출해 계신 선배님들과 멘토링을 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치외교학과에 오시면은 이런 혜택도 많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본관을 넘어 학관으로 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 미래정치연구소입니다. 자랑할 만한 곳인데요. 한국연구재단 지원사업 중 하나로 명지대학교뿐만 아니라 타대학 연구 교수님들이 함께 정책 개발 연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양한 학술 포럼이나 세미나 그리고 학술 저널 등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제가 찾아온 곳은 엠제이 일자리 센터입니다. 명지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진로 취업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 곳이에요. 어, 상담도 할 수 있고 진로 캠프도 이용할 수 있고 어, 저도 개인적으로 진로 캠프나 선배님과 함께하는 멘토링 이런 것도 참여를 했었는데요. 함께 들어가서 보실까요? 어, 방금 취업 상담 받고 났더니 관련 정보를 얻으려고 이렇게 책을 보고 있었어요. 책을 너무 많이 읽었더니 목이 너무 뻐근한데 물고기 밥을 한번 줘볼까요? 상어야 먹어라. 여러분, 저와 함께한 명지대학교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고요? 유익하셨다고요? 네, 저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럼 더 자세하고 깊은 대화는 우리 스튜디오에서 함께 나눠요. 안녕!